안녕하세요. 법무사 가수 임성일의 인생후반전, 어떻게 살아야 가장 잘 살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은 이제 육십이 넘어서 가수를 이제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그러잖아요. 예, 우리가 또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할지는 사실 몰라요, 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후배가 와서 알려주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거 인터넷에 들어보면 나올 겁니다. 근데 특히 곡을 자기 노래 가지고 자기가 요새는 뭐 이렇게 저작권 등록하는 것도 자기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그냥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좀이라도 활동하고 싶으면은 일단은 이 씨디 같은 걸 만들어서 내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만 이제 방송국에도 이렇게 해서 방송 그런 것도 검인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작권이라든가 실용신안 이런 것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처음엔 모르잖아요. 누가 모르는지. 그냥 우연히 이 주위에 가수한다든가 아니면 각 지방마다 뭐 대한가수협회, 뭐 연예인 총연합회도 있고 많은 봉사단체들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해서 아는 데가 있으면, 아니면 뭐 문화원 같은 데 가보면 노래 가르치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그 선생한테 이렇게 상담 상담해보면 연결이 돼요. 뭐 어렵지는 않아요. 대신 이제 그, 그, 그 뭐야, 그 씨디를 내나, 내든가 하려면은 돈이 좀 필요해요. 그냥 공, 그냥 안 되니까. 물론 그냥 자기 노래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 작사해서 그냥 해가지고 인터넷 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저작권 등록하고 하는 데는 별로 안 들지만, 혹시 그냥 뭐 방송에도 타기가 될지 모르고, 아니면 또 나가서 처음에는 이제 뭐 행사한다 하더라도 그런 데 가려면은 자기가 만들고 전혀 뭐 가지가 없는 상태에서 하면 힘드니까, 작곡가 같은 사람이 알면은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행사 같은 데 한번 나가보라고 하거든요. 뭐 노래만 내면 뭐냐, 한번 해봐야지 해서 자꾸 내, 나다 보면 거기에서 명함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주마다 아저씨든 나중에 자꾸 막 전화번호 알려, 알려달라고 하거든요. 뭐냐, 전화가 와요. 방송 출연하고. 왜냐면 그것도 하나 기획 이제 사회에서 만들어가지고 방송에 납품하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사람을 이제 이렇게 섭외를 해서 가수를 이제 하게 되는데, 초이 초짜들은 잘 검증이 안 되니까 돈 많이 달라고 그래요. 근데 그 다음에 나중에는 안 그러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고 해서 이제 한두 번 이렇게 출연하다 보면 자꾸 연락이 와요. 그러면 내가 어 내가 유명해졌는가 보다 해서 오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원래 그렇게 연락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분들도 이렇게 찍어서 하나의 직업입니다, 직업. 응? 그래서 나중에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찍고 그래서 이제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다 등록을 다 해야 돼요.
그다음에 뭐 음반산업 이런 데 등록을 다 하고, 저작권 같은 경우도 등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방송 심의도 이제 해야 공중파 이런 데도 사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어디 뭐 출연하고 싶어도 자기 아는 사람이 없으면 출연할 데가 없잖아요. 아무리 가서 무슨 이제 행사한다고 쫓아가서 나 좀 해달라고 하면 안 해주거든요. 잘. 그래서 그렇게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일단 처음에는 물꼬를 뜨고, 그 다음에 방송 같은 데는 어쨌든 자기가 거래하는 거 아는 데가 별로 없으니까 처음에는 조금 이제 뭐 비용을 들더라도 그렇게 한두 번 나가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그게 익숙해지면 이제 그렇게 또 그런 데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제 혹시 행사 같은 거 해야 이제 만약에 뭐 핵, 뭐야, 그 교통비를 받으려면은 조금 이제 되면은 나중에 그런 행사 가서 지방 같은 데 가서 하면 그 행사 주, 주최한 사람들이 얼마 주고 하긴 해요. 그래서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로 지방에 가더라도 방송, 방송에 이제 출연하는 것은 보통 광고 목적입니다. 이렇게 많이 유명 가수들 또 새로운 노래 나오면 그 광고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방송 같은 데는 나가려면 조금 이제 이게 그냥 나가기는 쉽지 않고, 유명해지면 물론 그냥 나가고 더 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까지는 그렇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이렇게 뭐 이런 무료로 하는 데 있잖아요. 봉사하는데 이런 데서 좀 자꾸 알아봐서 출연을 해가지고 거기에 어느 정도 익숙해져야 돼요. 사람들 보면은 무대 앞에 서면은 아주 잘하는 사람들 말고는 아무래도 어정쩡해요. 이게 딱 티비에서도 보면은 아, 이 사람 초짜네 할 만큼. 근데 뭐든지 하려면은 어느 정도 조금 능숙하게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려요. 뭐 물론 이제 처음부터 타고난 사람들이 있지요. 있기는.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은 어렵고, 저 같은 경우는 또 늦게 뭐 시작하고, 거기다 또 말도 잘 못하고, 거기다 또 뭐 노래 같은 경우를 한다 하더라도 크게 많이 해본 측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고전을 많이 했어요. 거기다 또 뭐 처음에는 이렇게, 이런, 이렇게 화려한 옷을 못 입고 해서 그 출근을 했던 정장을 탁 한번 깔끔한 걸로 까만 거 입고 왔는데도 퇴짜를 맞았어요. 뭐 다른 사람들이 엠씨가 안 된다고 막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 무대에 올라가 보지도 못하고 내려온, 그냥 온 적도 있고 그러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너무 쑥스럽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왜 그냥 나도 좀 왔으니 여기서 어디서 왔는데 좀 해달라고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지금 같으면 말도 못하고 그냥 오고, 나중에 그 당시 그 했던 작곡가가 막 그 엠씨하고 막 싸우고 그랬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람을 가는 걸 찾고 거기서 사람 안아주는 게 좋아요. 일단 누구든지 우리나라는 안면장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공연 나가다든가 아니면 복화에 가서 자꾸 누구 옆에 있으면 처음에는 쑥스럽고 그러지만 다 뭐 옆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말 이렇게 해보고 뭐 명함 하나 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조금 이제 이것저것 물어볼 게 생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고 또 그다음에 이제 이런 데 가보면은 그런 지방 봉사활동, 봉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데 가서 뭐 좀 가입해서 처음에 봉사활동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노래도 한번 부르고, 그다음에 사람들 많이 알게 되고, 그렇게 해서 자꾸 넓혀가면은 이쪽에서 이제 발이 넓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뭐 그것도 몇 년 지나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들, 가수들이라든가 그런 아니 종사자들은 많이 알게 되고, 또 거기다가 또 잘해서 운이 좋으면 또 이렇게 뜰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좀 그게 생각보다는 어렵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뜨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많은 사람 중에서 일부가, 극히 일부만 제대로 유명해지고 하는 거야 어쩔 수 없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자기 만족에 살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처음에는 뭐 방송 출연할 때 비용 내고 하다가 그다음부터는 아 이건 좀 그렇지 않냐 생각이 들으면 어디 행사 같은 데 가서 많은 돈은 아니라 하더라도 교통비라도 받게 되고 뭐 그렇게라도 하고, 아니면 자기 측에서 아는 무슨 뭐 단체 같은 게 있으면 또 부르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서서히 이제 그런 계통에 빠져가기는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예, 이왕 하려면 아까도 말대로 좀 일찍 또 시작하던가 해가지고 자, 이게 자기가 노래를 해봐가지고 소질이 없으면 한번 그냥, 그냥 한두 번 해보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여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인생을 이렇게 허비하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한번 여기 발을 들여놓으면 진짜로 어떻게 다른 것도 안 하고 이 길에서 양축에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고 하는 걸 많이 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다 보면 자기 인생이 너무 낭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봐서 그게 사실 쉬운 건 아닌데 그래도 봐서 적절한 수준에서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 여기는 예술이라고 해가지고 딱 공정된 가격이 없습니다. 특히 뭐 작곡, 작사할 때는 뭐 이름 있다 그러면 뭐 엄청 많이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에 돈이 많고 모르는 나이 먹은 사람들은 많이 거기 그런 데에 빠져가서 돈은 많이 들어가고 제대로 뭐 유명해지지도 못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좀 여기서 이제 좀 약, 약간 얕게 이리저리 물어보고 알아보고 하면은 그만큼 발을 뛴 만큼, 아니 손품을 판 만큼 자기가 좀 덜 손해보고, 아니면 좀 더 지나면 뭐 반가이 이게 다 돈을 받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라도 좀 받으면서 하면은 그것도 나쁜 일이지 나쁜 일 아니잖아요. 거기다 또 뭐 지나가다가 자꾸 누가 나를 쳐다보면 저 사람이 나를 내가 언제 봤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그런 경우도 이제 가끔 있어요. 그러면 안 봤는데 나중에 보면 나보고 자꾸 어디서 봤대요. 그냥 그런 것들 아마 그냥 티비에서나 이렇게 유튜브에서 봤을 거라고요. 근데 거의 이렇게 우리같이 무명인들은 뭐 그럴 일이 많지는 않은데, 요즘은 뭐 아무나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워낙 방송국도 많이 생기고 유튜브도 있어가지고 일반인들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에는 크게 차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잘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